줄로 믿습니다. 우리에게 이 청지기직 살아가면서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안식을 위해서 또 이렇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원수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말씀하신 것을 다 응하게 해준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그런 복받는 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자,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화면 넘겨주시고, 자, 우리 말씀 묵상하고 대응기 잘 아시는 거죠? 그리고 화면 넘겨주시고 우리 찬송 부르고 난 뒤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시작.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할렐루야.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
구원해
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
오직 예수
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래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. 아멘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아멘. 하나님께서 우리 대형교회를 이 신암 지역에 세우신 것은 뭔가 하면 이 지역의 사람들에게, 그죠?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섬기는지를 저들에게 가르쳐 줘야 되는 그런 빛과 소금의 사명 감당될 교회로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. 성도들이 흩어져 있는 것도 이 사명 감당하도록 다 흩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. 이 시간 한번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렇습니다. 내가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것, 내가 원수들을 내 마음대로 이렇게 어 말하자면 이길 수 없는 것은 뭔가 하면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내게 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걸 인정하지 못했기 때문 아닙니까? 오늘 영적인 영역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어떤 대가도 지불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나아가서 또 기회를 얻을 때마다 전도하고 또 기회가 있을 때마다 또 기도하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 대형교회 그리고 온 성도들, 그리고 특히 이 시간 예배하는 온 성도들 이 시대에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성도 되게 해주시옵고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는 그런 백성 되게 해주시옵소서. 하나님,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내게 안식을 주시오. 내게 안식이 필요합니다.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.